안녕하세요. 쓰리디 운전게임 운전교실 팬게임 제작자입니다. 저번에 업데이트가 됐잖아요. 어, 그때 많은 분들이 오류 제보해 주셨는데 어, 뭐였더라? 아, 맞다. 그 플레이 버튼이 탱크부터 안 나온다는 그 오류였는데 어, 아마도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번 업데이트에서 딱히 달라진 건, 어, 저기 딱 보다, 어, 저기 뭔가 익숙한 형상이 보이시죠? 네, 맞습니다. 서울 엔타워입니다. 색깔은 이렇네요. <laughs> 어, 제가, 어, 추가했고요. 어, 이 서울 엔타워는, 어, 그냥 장식물입니다. <laughs> 그냥 이게 하-, 대한민국의 상징이니까, 어, 송전차벽이 있었고요. 어, 그리고 여기 도로는 어디로 통하는 도로일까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여기로 가면 재미없으니까 차로 가볼게요. 잠깐만요. 음, 좀 기다려야 해요. 아, 그리고 아직 다운, 로그인, 로그인이, 어, 됐네요. 기차 소리 들리시죠? <laughs> 로그인, 로그인 안 되신다는 분들 있거든요. 그 다운로드 할 때 뭐 로그인 하세요. 그거 있잖아요. 그 플레이스토어에서, 이거 핸드폰에서, 어, 기차. 핸드폰에서 그 다운을 받아야 하는데, 그 컴퓨터에서 그, 그 뭐였지? 그 링크로 들어가서 그렇거든요. 핸드폰에서 앱, 이거 플레이스토어에서 직접, 어, 검색하셔서 다운받으면, 어, 있는데, 일단 다운받기 위해서는, 어, 제, 제, 여기 원본 옛날 앱으로 들어간 다음에 그게 계속 가다가, 어, 제, 거기 제작자 제 이름이 나오면 거기에서 그 이 점 영이라고 있거든요. 쓰리디 운전 게임. 어, 검은색 차에다 파란색 바탕이라고 그 이 점 영이라고 써있는 그런 아이콘이. 그래서 거기 클릭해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이제 본론으로 접어들게요. 자, 한번 가볼게요. 어, 잠깐만. 기차가 뭔가 달라졌잖아요. 그렇습니다. 열차 색깔이 다양해집니다. <laughs> 열차 색깔이 다양해져 밋밋하진 않아 보입니다. 어우, 공개 소리 좀 줄여야겠네요. 자, 계속 갑니다. 추억의 장소를 지나 산을 넘으면 어디로 이어질지 한번 가보시죠. 계속 갑니다. 어, 벽에 부닥치겠다. 브랭! <laughs> 자, 달립니다. 달려. 어, 나무가 산에 붙였네.
어, 이곳은 뭔가 익숙해 보이는 곳인데요. 여기 뭔가 전 버전에서 뭔가 보셨던 느낌이 안 드십니까? 조금만 더 가보겠습니다. 역시 그렇군요. 이곳은 항구입니다. <laughs> 전 버전에 있던 걸 지금 여기 추가하였습니다. 항구 오랜만에 보네요. 추억의 항구. <laughs> 추가될 겁니다. 자, 항구는 그대로입니다. 대신 그 펜스가 없어졌죠. 추가할게요. 어우, 기차 소리 여기까지 들려. <laughs> 소리 좀 줄여야겠네요. 자, 내려볼게요. 어? 어라라? 뭔가 보셨죠? <laughs> 어, 꺼졌네요, 사람이. 어, 아, 땅 아래로 꺼졌네요. <laughs> 자, 한번 볼게요. 따단. 그렇습니다. <laughs> 이거 이제, 이제 뭐였지? 그 이게, 어, 그, 이거 삼 인칭 사람, 삼 인칭 사람이 추가됐는데, 지금 이게 쓰리디 운전교실님, 제작자님, 그거, 그 사람이, 네, 비슷하게 생겼는데, 그 사람이 맞습니다. 그 캐릭터가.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 이게 유니티엔 요 에셋스토어라는 게 있거든요. 여기에서 다운, 누-, 누구나 다 다운받을 수 있는 그런 에셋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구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사람이 삼 차원으로 추가되고 점프 버튼이 점프 점프. 어, 다시 올라오지 못해. 안 돼. 갇혔어 난 영원히. 괜찮습니다. 차로 돌아가면 되기 때문이죠. <laughs> 어, 차 버튼 좀 위로. 어, 계속 내려줘. <laughs> 자, 이렇게 많은 것들이 추가됐고요. <laughs> 대박이죠? <laughs> 이번 업데이트. 제가 엄청 힘들었습니다. 이 사람 추가하느라고. 한참 뒤졌죠 뭐. <laughs> 에셋스토어 뒤졌죠. 이렇게 계속 가서 어, 어, 기차 소리 너무 커. <laughs> 이거 어떡하냐, 기차 소리. <laughs> 줄여야겠다. 아무리 생각해도. 자, 추억에, 아, 맞다. 그 탱크 오류 그거 고쳤습니다. 그 탱크에서 플레이 버튼 없어지는 오류. 어, 업데이트는 이거 빨리 되는 대로 되고, 이거 업데이트, 어, 걸렸네요. 이게 업데이트는, 어, 어, 이게 뭐였지? 이게 끄-, 이 끝나는 대로 될 거거든요. 어, 꽤 빨리 될 겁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그동안 밀린 게 많아서. 자, 이렇고 일단 잠깐 나가볼게요. 자, 이렇게 추가되었고 한 번에 항구 풍경 좀 볼게요. 똑같습니다, 저번이랑. 다만 한 가지 빠진 게 있다면 역시 펜스. <laughs> 뭔가 펜스 없으니까 허전해 보이네요. 펜스가 있어야지 뭔가 예쁜데.
그리고 이 넓디 넓은 어 허허벌판이 있네요. <laughs> 허허벌판. 안 웃긴가. 어쨌든 이렇게 산들이 좀 추가되고, 어 잠깐만, 배경로를 설정 안 했네요. <laughs> 이 배경로가 지금 이대로 이렇게 이 빨간 점 따라서 가는 거거든요. 이대로 쭉 가면 항구 통과하겠네요. 그냥 땅을 <laughs> 바꿔야겠네. 물도 좀 넓히고요. 좀 더 퀄리티 있게 바꿔야죠. 자, 일단 이 정도는 됐고, 기차 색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하, 하, 빨, 하, 초, 빨, 초, 하, 빨, 초, 초, 빨, 하, 초. <laughs> 아이, 기차. 다 기차 다릅니다. 아, 이 정도 됐고, 이 정도 됐으니, 음, 사람을 기대하며, 그럼! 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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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